몇 달 만에 녹화하는지 모르겠다. 비트가 충분히 상승을 이어가고 있고 지금 현재 삼 파가 진행되다가 삼의 일 파의 조정이 나올 때가 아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생각한다. 자, 그래서 음, 일단 주봉 차트부터 보면 여기서부터 시작한 한 파동의 일 파, 일에 이, 일 파, 이 파, 일 파, 이 파, 일, 이, 삼, 사, 오. 일 파, 이 파, 삼에 일, 이, 삼, 사, 오, 사 파, 오 파 이렇게 큰 한 파동을 봤었던 거지. 그리고 나서 내가 봤었던 게 그 다음 이 파 조정, 그리고 삼 파가 일에 이에 삼에 사에 오가 ending diagonal로 일, 이, 삼, 사, 오 나오고 지금 조정이 나오는 중이라고 생각을 해. 그러니까 조정이 나온다면 한 이, 이 정도까지는 나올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, 그래서 다시 좀 확대를 해본다면 지금 ending diagonal이 여기서 나왔으니까 일, 이, 삼, 사, 오가 나왔으니까 이제 하락이 맞고, 이 ending diagonal이 완성돼서 이 완성을 전제로, 이 ending diagonal 완성을 전제로 이제 A, B, C, A, B, C, A, B, C로 이렇게 내려갈 거라 생각을 하는데, 그 와중에 이제 상승이 나오고 있는 중인 거지. 그 가운데 상승이 나오고 있는 중인 거야. 자, 그래서 일봉으로 다시 가보면, 자, 여기에서 어, 바이낸스가 나는 캐치하지 못했는데 역시 매영남, 매영남님께서 바이낸스가 훨씬 더 이렇게 아래 꼬리를 길게 달았다라는 걸 보여줬고, 코인베이스 같은 경우에는 꼬리가 여기쯤에서 잘렸고, 그래서 완벽한 일, 이, 삼, 사, 오는 아니고 A, B, C, A, A, B, C가 완성된 걸로 볼 수 있다 그랬지. 자, 이제 네 시간 봉으로 한번 봐보면 자, 네 시간 봉에서도 이제 바이낸스에서는 이 꼬리가 살아있지만 코인베이스 등 다른 곳에서는 꼬리가 살아있지 않으니까 따라서 A, B, A, B, C에 A, B, C, A, B에 그리고 이제 C가 나온 건데 그 C가 다시 A, B, C, A에 B에 일, 이, 삼, 사, 오로 난 나왔다고 잘못 카운팅했는데 매우남은 C 파동 또한 A, B, C에 A, B에 일, 이, 삼, 사, 오를 기다렸었지. 아, 결국 오까지 나오지 않았고 복합조정으로 A, B, C로 마무리되는데 A, B, C, A, B, C로 이렇게 A, B, C로 이렇게 마무리된 건데, 그리고 나서 이야기했던 게 뭐였냐면 여기에서 이 저점을 회복한다면, 회복하고 들어온 다음에 이제 다시 눌리면 다시 여기서 롱타점 잡아볼 만하다라고 말을 했는데, 여기서 회복하기 위해서 여기서 매물 소화 과정이 좀 일어났지. 기다리다가 여기서 돌파하면서 올라갔지. 그리고 다시 내려왔을 때 여기서 롱타점을 들어가 볼 수 있었겠지. 만약 저기서 롱타점을 들어갔다면 내가 들어갈 수 있었던 레버리지와 레버리지를 보면 내가 들어갈 수 있는 레버리지는 한 네 배 정도가 되겠네. 내가 들어갈 수 있는 레버리지는 여기서 롱타점을 탈 수 있고 레버리지는 네 배 정도 들어갈 수 있고, 그리고 목표가 티피를 찍어본다면 티피는 좀 보수적으로 여기서 반익 나갔을 것 같아. 그리고 나머지 잔량 익절은 여기서 나갔을 수 있을 것 같아. 내가 만약에 진입했다면 이 정도로 들어갈 수 있었을지 않았을까. 물론 지나간 차트라서 장담은 못하지. 내가 여기서 이 타점을 잡을 수 있었을까? 이런 생각이 들기는 해. 그런 실력이. 어쨌든 사삼 십이에 약 육 퍼센트가량 반익을 소-, 수익 보고 육사 이십사의 절반 십이 퍼센트가량, 약 십팔 퍼센트가량의 수익이 있었겠네. 그리고 유 네 배니까 사사 십육. 아, 손익비가 그렇게 좋지는 않았겠구나. 그래서 마이너스 십육 퍼센트와 네 배 들어갔으니까 마이너스 십육과 플러스 십팔 퍼센트. 그러니까 손익비가 그렇게 좋지 않기 때문에 안 들어간 게 그렇게 아쉽지는 않네. 어쨌든 내가 해볼 수 있는 건 이 윗부분의 타점에서 숏 타점을 잡을 수 있다는 거지. 이 윗부분의 타점에서 숏 타점을 잡을 수가 있고, 여기에서 힘이 빠지는 듯한 모습 혹은 ending diagonal 혹은 파동 카운팅이 완성이 된 다음에 그 다음에 여기에서 반등에 실패했던, 반등에 실패, 반등에 두 번이나 실패하고 쏟았던 이 부분, 이 부분에서 다시 숏 포지션을 잡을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한다.